신실하시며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주와 우성이 우리미 우인이가 성실하고 정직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고 운행하시는 성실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근면하고 성실한 사람으로 자라가게 하옵소서. 게으른 자는 빈곤과 곤핍함을 당한다는 잠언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게 하옵소서. 성실한 삶에 하나님의 복과 은혜가 임함을 늘 기억하게 하옵소서. 기도하며 결단한 일에 대해서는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믿음으로 행동하게 하시고 성실한 길로 행할 때에 우주와 우성이 우리미 우인이의 앞길에 시온의 대로를 펼쳐 주옵소서. 심지도 않고 거두려는 악한 마음을 품지 않게 하시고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는 나쁜 습관도 끊게 하옵소서. 기도만 하고 삶으로 실천하지 않는 그릇된 신앙을 갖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성실하게 감당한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확신을 갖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며 감사하는 성숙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정직한 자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신 완전한 지혜를 우주와 우성이 우리미 우인이가 받아 누리게 하옵소서. 잠시 잠깐의 어려움을 모면하기 위해 거짓된 말과 행동을 하지 않게 하옵소서. 사람의 눈을 속일 수는 있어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속일 수 없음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거짓이 있으면 즉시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잘못을 고백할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거짓은 결국 드러나며 정직은 반드시 승리한다는 진리를 우주와 우성이 우리미 우인이가 마음판에 새기게 하옵소서. 성실과 정직이 우주와 우성이 우리미 우인이의 삶을 대표하는 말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당당하게 살아가는 우주와 우성이 우리미 우인이의 인생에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는 칭찬이 아름다운 열매로 맺히게 하옵소서. 내 삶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